땐 너도 사심이 없진 않다고. 신들과 연관된 이 전투를 통해 그 다리 긴 늑대를 풀어줄 방법을 찾으라는 거 아니야?
이 정보를 누구한테 더 말했지?
나만 알고 있지. 내 말을 믿어. 안심해. 그 전설적인 인물을 방해할 생각은 없어. 그냥 네가 허탕친 모습이 너무 재밌어서 놀리고 싶었을 뿐이야.
이런 촛불. 브라더와 다낭을 구해줬으니 그냥 보내주지. 썩 꺼져. 네가 한 말 기억해. 보스를 건드리지 말라고. 그렇지 않으면.
걱정 뚝! 스파클 감독의 다음 각본에서는 회색머리가 주인공이니까.
열차팀이 앞장서 은하연합군을 만든 덕분에 우주 문명이 파멸의 참화를 면할 수 있었다. 이런 상투적인 말은 더 이상 반복하지 않을게요. 열차팀의 지원 덕분에 시장 개척부의 압박 속에서도 업무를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었답니다. 전략투자부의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받아주시죠, 히메코 씨.
전략투자부가 재난 대응에 기울인 노력은 온 세상이 잘 알고 있어요. 다만 적과 맞서고 구제 활동을 하는 건 외에 요즘 다른 일로도 바쁘신 것 같던데요.
맞아요. 이번 은하연합군의 승리는 우주가 연합해 파멸의 세력에 맞설 수 있다는 귀중한 가능성을 보여주었죠. 전략투자부에서는 이번 전투의 성공 경험을 정리하고 있답니다. 비슷한 위기가 또 닥...
컴퍼니가 솔선수범해 파멸에 맞서는 전선을 구축한다면 그거야말로 모든 문명의 행운일 겁니다.
그러려면 은하열차의 지원이 필요해요. 아이언 툼 건이 마무리되면 다시 히메코 씨에게 연락드리겠습니다.
경연 장군님, 오랜만입니다. 부연 씨는 무사히 도착했나요?
그 친구라면 이번에 죽음의 문턱까지 다녀왔다네.
법안은 제게 아이언 툼이 만물을 소멸시키는 일격을 점쳐줬어요. 또 그건 피할 수도 살아날 가능성도 없는 일격이라고 했죠.
하지만 그 순간 융도 장군으로부터 허정이 깨졌고 기륭을 판단할 수 있다는 전갈이 왔다. 그러고는 연락이 끊겼지. 하여간 말을 참 어렵게 한다니까. 자네의 훌륭한 사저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었다면 걱정을 좀 덜었을 텐데.
장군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보태보, 화내지 말게. 이건 장군이 되기 위해 꼭 거쳐야 하는 과정이야.
이번 전투에서 선주 장병들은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전혀 물러서지 않았으니 그들의 희생과 공헌은 보답받아야 마땅합니다. 마침 무명객에게 연맹이 필요로 하는 소멸의 황금피가 있습니다. 엠포리어스의 영웅 카오스라나가 목숨을 걸고 나노크 본체에게 얻어낸 거죠. 카오스라나는 이미 세상에 존재하지 않지만 그 친구는 여전히 그의 기억에 닿을 수 있어요. 어쩌면 엠포리어스를 위해 불 속으로 뛰어든 동맹에게 카오스라나가 그 황금피를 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된다면 좋겠군. 선주연맹을 대표해 엠포리어스라는 세계와 그 위대한 영웅들에게 깊은 경의를 표하지. 범인의 몸으로 에이언즈에게 상처를 입혔으니 찰나의 순간이었을지라도 우주에 영원히 기억될 만한 위협이네.
부틀 씨, 이런 치열한 전투 후에도 무사한 걸 보니 정말 다행이야.
아, 목숨이 질긴 게 천성이거든. 그건 그렇고 히메코 씨한테 사과해야겠군. 열차 연락을 못 받았었잖아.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하는 용맹한 모습은 컴퍼니와 선주의 군대가 전부 받는걸. 검을 뽑아 도와준 레인저들의 의로움과 용기에 진심으로 감사를 전하고 싶어.
격식 차릴 필요 없어. 난 리더가 아니라 많은 인원을 동원하지 못했지. 그래도 이번에 모인 레인저들 대부분은 파멸과 철천지 원수라 목숨을 아끼지 않고 싸운 것 같더군.
열차팀은 부틀 씨와 라파 씨에게 특별히 고마워해야 해. 대전이 끝난 후 그 친구와 다낭을 데려와줬잖아. 셉터가 파괴된 후 엠포리어스 천체 공간은 오랫동안 혼란스러웠어. 신호로 위치를 추적할 수 있었다 해도 그들을 찾는 게 쉽지는 않았지.
하하! 그 소녀의 인법이 진짜인가 보네.
그나저나 라파 씨는?
다른 레인저 진영을 돕고 있으니 걱정 마. 은하열차의 뜻은 내가 전하지.